딱 일주일만 읽어서 자바 기초를 머릿속에 꾸겨 넣어 봅시다. 안녕하세요, 딱자바입니다. 오늘은 자료형에 대해서 말아보려고 합니다. 데이터의 형태 지정하기 라는 주제로 읊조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료형이란 자료의 형태를 말하는데요. 자료는 뭐 영어로 하면 데이터, 뭐 그렇죠. 뭐 데이터의 형태, 조금 감이 오시나요? 데이터의 형태, 형태에 따라 크기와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. 그렇죠. 우리가 흔히 생각해도 그냥 사용, 뭐 실, 실생활에서도 뭐 정수형, 실수형 뭐 이런 것들이 있듯이 이 컴퓨터에서도 그런 데이터들을 저장하기 위한 자료형들이 있습니다. 우선 종류를 한번 볼게요. 자, 우선 크게는 논리형, 문자형, 정수형, 실수형 이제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뭐 논리형은 불린이라고 해서 뭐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하는 데 사용하고요. 문자형은 캐릭터의 약자로 씨에이치에이알이라고 쓰고요. 뭐 한 문자 A, B, C 뭐 이렇게 한 문자를 나타낼 때 씁니다. 그 다음 정수형은 byte, short, int, long 이렇게 네 가지가 존재하긴 하는데요. 솔직히 바이트랑 숏은 잘 안 쓰기는 해요, 보통. 왜냐면 요즘 메모리들이 너무 많이 발달해 가지고 굳이 너무 작은 방들을 쓰면 좋기는 하지만 네, 잘 안 쓰게 되고요. 그래서 보통 int형이나 롱형을 많이 씁니다. 그 다음 정수는 정말 마이너스부터 소수점이 없는 자리를 얘기하고요. 그에 반면에 실수형은 float, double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점점 단위가 커지는, 어떻게 보면 되게 방 크기가 엄청나게 커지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앞에서 말했듯이 이제 자료형이라고 하는 데이터의 형태와 크기를 지정하는 방법인데요. 왜 이렇게 우리들은 이렇게 정수형이나 뭐 실수형, 정수형 중에도 작은 방, 큰 방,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왜 이렇게 뭐 뭉뚱그려서 하나로 쓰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생각했는데요. 자, 생각을 해봅시다. 당신이 지금 승용차랑 버스 둘 중에 하나를 사야 된다는, 쉽게 얘기하면 자동차를 사야 돼요. 근데 가족은 네 가족이거든요. 그러면 당신은 승용차를 살 건가요? 아니면 버스를 살 건가요? 생각을 해보시면 버스를 사게 되면 뭐 가족들, 다른 가족들도 태우고 막 다닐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점들이 생기겠지만, 그래도 버스를 사시겠습니까? 아니면 그냥 일반 승용차를 사시겠습니까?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이 승용차를 삽니다. 왜? 우리 가족이 네 명인데 굳이 뭐 이십 명까지 가까이 들어가는 큰 버스를 살 이유가 없거든요. 그리고 자, 두 번째 이유로, 자, 노트북을 보관해야 될 창고를 빌려야 되는데요.
한 평짜리 창고를 빌리겠습니까? 아니면 백 평짜리 창고를 빌리겠습니까? 단 뭐 보관하는 물건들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이 좀 깔립니다. 같은 의미예요. 자료형이라는 것도 비슷한데 프로그램도 변수를 사용할 때 메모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. 그 메모리를 저장하는 크기를 나타내주는 게 바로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데이터에 맞게 자료형을 만약에 쓴다고 하면 정말 데이터가 절약이 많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자료형은 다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자바스크립트나 한 개의 자료형을 쓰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이제 자바에서는 그런 거를 지향하진 않고요. 어, 이런 여러 가지 정수형, 실수형, 문자형, 논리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뭐 여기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앞에서 봤더니 boolean, boolean, true냐, false, 뭐 참이냐, 거짓이냐, false냐만 나타내는 거가 있고요. int랑 long, 정수형의 int랑 long, 실수형의 float이랑 더블을 우선 되게 많이 쓰니까요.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제가 밑에 써놓긴 했는데, 만약에 뭐 제가 바이트로 선언을 했어요. 바이트는 뭐 마이너스 백이십팔부터 백이십칠까지 플러스 백이십칠까지라는 숫자를 저장할 수 있는데, 뭐 만약에 뭐 백오십이라는 거를 바이트형으로 지정하게 되면 그건 에러가 납니다. 그럼 short나 int로 변경을 해줘야 돼요. 뭐 다른 뭐 short도 마찬가지죠. 뭐 지금 삼만 이천칠백육십칠까지 표현이 가능하게 되는데 뭐 삼만 오천이다 라고 하면은 short에서는 분명히 이 short에 선언된 변수에다 넣으려고 하면 더 이상 데이터가 저장되지가 않는 현상이 있으니, 이런 것들은 나중에 개발하시다 보면 가끔 발생할 때가 있어요. 아, int로 지정했는데 갑자기 얘가 뭔가 터져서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더 long이나 더 큰 변수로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니 우리는 실습을 하면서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손은 눈보다 빠릅니다. 예, 여러 가지 하는 것들을 어, 익혀 볼 건데요. 솔직히 여기는 실습할 내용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선 제가 이것저것 설명해 볼 테니까 혹시나 못 따라오시는 게 있으면 어, 멈추시고 사용하시는, 어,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전 또 저번과 동일하게 Eclipse를 실행해 놨습니다. Eclipse 보시면 저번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했던 구구단이라는 프로젝트였고요. 그 안에 있는 메인 함수가 존재하고요. 메인 함수에 이제 for문 저희가 했죠. 근데 저희가 했던 거 하나 모르었던 게 이 int형이라고 하는 거였어요. 이게 뭘까? 근데 앞에서 우리 살짝 배웠죠. int. int형은 정수형을 나타내는 자료 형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i는 무조건 정수만 들어가야 돼요. 예를 들어 영 점 영, 이렇게 들려가려고 하면 에러가 납니다. 예. 왜? 타입이 더블형에서 int로 바꿀 수가 없다. 뭐 아무튼 정수형에서 아니 실수형에서 정수를 대입할 수 없다. 이제 이런 예가 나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정수란 정수형 i라는 것은 정수형이다 라는 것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선은 제가 한번 볼까요? 뭐 쉽게 얘기하면 뭐 int형, int k는 뭐 int temp는 뭐 영입니다. 그쵸? 그 다음 뭐 byte temp 일은 영입니다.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겠죠. 자, 여기서 하나 이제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요게 세미콜론이라는 것들이 존재를 해요. 컴퓨터는 어떻게 보면은 컴파일이라는 거, 이 문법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시작부터 여기까지를 읽는다는 걸 알아요. 그 다음은 이 세미콜론 끝난 다음부터 그 다음 세미콜론까지 한 번에 쫙 읽어서 이게 맞냐 안 맞냐를 선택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줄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바꿔버린다고 해도 컴퓨터에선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. 왜냐면 시작부터 끝까지 한 번에 읽고 메모리에 올린 다음에 처리를 하기 때문이죠. 그 대신 이제 없는 문자나 이렇게 없는 문자가 나오거나 이러면은 이제 분명히 빨간 줄로 빡빡 에러가 나오게 되죠. 자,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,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트에 뭐, 뭐 큰 숫자, 큰 숫자를 넣는다고 하면 분명히 에러가 나겠죠. 안 날래나? 자, 자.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바이트는 백이십칠까지 가능하다고 했었죠. 백이십칠이 넘는 백삼십오를 넣으니까 어, 크게 너무 크다. 이거 바이트에서 int형으로 바꿔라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자, <coughs> 자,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되고요. 우선 저희가 앞으로 진행할 때는 뭐 바이트도 좋고 롱도 좋지만 대부분 어, 기초이기 때문에 저희가 int형, 여기서 나오는 int형들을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. 다시 원상복귀 시키고요. int형을 많이 사용할 거니까 최소한 int형이 정수형이다. 그리고 생각보다 큰 수들을 넣을 수 있다. 근데 실습하는 데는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. 왜냐면 이 자료 형태도 뭐 사용자가 직접 커스터마이징 하냐 안 하냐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자료 형태도 뭐 배열형, 리스트형 뭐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우리가 말씀드린 오늘 말씀드린 건, 자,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오늘 말했던 이 부분들은 기본 자료형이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고요. 어, 더 복잡한 자료형들은 제가 뒷강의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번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이 가진 책과 제가 진행하는 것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필요한 부분은 잘 시청, 골라가면서 시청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조금이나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지인한테 물어보셔도 되고요. 컴퓨터한테 물어보셔도 되고요. 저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. 물어보시는 방법은 뭐 댓글, 댓글에 제가 좀 나, 어, 링크를 걸어 놓을 것인데요. 뭐 이메일도 괜찮고요. 블로그도 괜찮고요. 카카오톡도 괜찮고요. 다 괜찮습니다. 제가 좀 늦게 대답할 수는 있어도 대답은 꼭 드릴 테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다시 한번 또 강조드립니다. 일주일에 한 시간씩, 일주일 동안 한 시간씩 책을 읽는 겁니다. 책을 다 읽고 나서 해당 맞는 강의를 보시는 거지, 책을 읽지 않고 이 강의만 봐도 되시긴 하겠죠. 근데 이제 성취감이나 뭔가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일주일 동안 한 시간씩 읽-, 읽도록 합시다. 자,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